여기
운행을 못하지.
어, 밤에는 참 보기 좋겠네요.
여수 돌산 케이블카입니다. 바다 케이블카. 어.
여기 여수 시내예요. 음. 신도시는 저 너머고.
자, 이쪽이가 여수 시내고요. 어.
저 저쪽에 무슨 항구가 있대. 새로 신도시인가 전, 저 산 너머 저쪽인가?
아니, 저기가 항구입니다. 저기 거문도도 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여객선 항구.
예, 예.
여기가 돌산입니까?
예, 여기가 돌산에서 지금 육지로 가는 겁니다.
자, 돌산에서 오동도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동도 쪽으로.
그 저 무슨 지구가 저쪽에 있던데. 저 놈에.
웅천 신도시 무산지구.
아니, 그 무슨 지구 하던데. 이거 말고 그 저 너머에 바닷가.
지금 케이블카가 오고 있습니다.
예.
그 무슨 지구라더만.
자, 여기가 이제 케이블카고요.
예, 그거 우리 한번 송광사에서 한번 또 간 적 있었거든요.
예.
여수 시내입니다.
저기가 낭만포차 저쪽에 이렇게 된 거죠.
야, 여수가 낭만 도시다, 그죠?
지나가고 있습니다.
밤 되면 불빛이 막 화려.
아, 여기 크리스탈 밑바닥이 다 보입니다.
아, 이게 이제 더 비싸네.
아찔합니다.
아, 저 지붕은, 지금 지붕 이거 너무 떨어지면 어떡해.
얘를 지금 괜찮아요.
아찔합니다.
바람 좀 불으면. 아. 근데 아 이거 좀 내린 것 같다. 지금 내렸나?
음.
좀 내린 것 같네 지금. 예전 조금 높았는데. 아까 우리가 저, 저 다리로
어, 케이블카가
그런데 이쪽,
건넜어요.
바다 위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쪽을 이 쇠줄을 당길 때, 그 어떻게 하는지 그거 항상 나 궁금하더만, 어떻게 하지?
야경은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깔아놓고 하지 않을까?
야경.
바닥 깔아놓고, 그러니까 뭐 뒤에서 뭔가 도르래 같은 거 당겨서 할 거잖아요.
그렇겠죠. 뭔가 이제
근데 이 쇠줄이
이게, 이게, 이게 고정돼 있잖아요.
예,
엄청 무겁거든.
줄, 줄만 당기는 거지.
예, 줄은 고정돼 있죠.
그러니까 이 쇠줄에 대해서 무게가 수십 톤, 수백 톤 될 수 있거든요. 이 길이 때문에.
그렇죠. 예, 맞아요.
그걸 어떻게 당기가 연결하지?
수백 톤 되죠.
나 그거 항상 궁금하대. 왜 스키장도 가면 그렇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음.
이 쇠 두께가 얼만데 저거. 인간 기술이 참 대단한데? 참 너무.
여수 앞바다가 보입니다. 오, 이 바다 밑이. 야, 바다 밑이 보이네요.
어, 고기도 많이 있네. 고기 아닌가 저거?
오,
인가 아닌가?
어, 고기대 맞네. 지금 뿌, 뿌연 거 지금 고기대 같은데.
글씨. 눈이 안 좋아.
맞아, 맞아.
눈이 안 좋아.
희미한 거 저쪽 안에 열주는 없고, 아까 그,
안경 써도.
오, 저 고기 다니네. 보이네.
어, 때가 있어요. 예.
검은 것도 보이고.
예.
오, 고기 다니네.
부유물도 있고, 고기가 있는 게 있어. 보여.
오징어가 아니라 고기 고기구나.
이 남해안 벨트에서 이제 남해 군에서 여수 일이 섬으로 해서 박정희 대통령 때 다 계획 세운 게 목포, 목포에서 저 강화도까지 그 연결돼 있어요.
음. 네.
그 계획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여수하고 남해하고 지금 해저 터널 지금 개통 시작했잖아요.
예, 올해 십이월 달에 공사 들어간다네.
공사 시작했거든. 그 일환이 이제 거가대교부터 시작한 거라. 거가대교 지금 벌써 몇 년 전에 개통됐잖아요.
음.
그게 다 연결된다고 연결.
음.
이 건물 특식, 특색 있게 지었네.
케이블카가, 해상 케이블카가 아주 좋습니다.
참 빨, 빨간 저 지붕들은 쓰리던 집들 그 옛날에 이제 탈색돼가 저런데. 어, 나보고 다 사람들 그래 안 나간다 해서 줄 다 따라가야 돼.
여수 시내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아주 여수 시내가 아름답습니다.
어머, 한 십 분 더 나가야 된다. 지금 정상적으로.
딱 십 킬로미터 더 나갔었죠. 그잖아요.
어, 그래야 이제 정상이지. 키가 있으니까.
지금 이제, 지금이 몸 가볍더라고요.
아이, 지금 보기가 좋았어.
바다 위에서 보면 아주
예, 지금 십 킬로미터 쪘을 때, 예.
살찌지 마요.
좋습니다.
그것도
유지해 주셨으면 좋죠.
예.
예.
키가 있어서 십 킬로미터 더 나가도 괜찮지. 좋지.
여수는 유럽보다도 더 아름답습니다. 베네치아보다 아름답습니다.
야, 참, 도시가 아늑하니.
음, 음, 좋아, 좋아.
예, 좋네요. 살기도 좋고.
가도 안 되는 거 싶은데.
음.
저희가 오동도입니다.
음.
돌섬에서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넘어서 오동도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앞바다에는 지금 배가 수, 수십 척입니다.
그게 이제 광양항, 광양항이 저긴데 대기하고 있답니다.
예.
이게
아, 광양함에 어, 대기하고 있는
음, 들어가기 위해서, 예, 저기 광양항인데.
아, 예.
어, 화물선이라고 합니다.
음.
아.
그 광양에서 저 하동에서 다리 건너 광양으로 오는 거 있잖아요. 고속도로 말고 국도.
네, 네, 네. 일반 국도에.
여수 광양 그, 그 석유 단지.